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
안녕하세요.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최근에 범죄도시 투가 개봉했는데 거기에서 마동석이 형사 중에 한 명으로 나왔거든요.
네네. 네네.
예전에는 이제 중국에서 온 장첸과 그의 일당들을 소탕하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네. 음. 음. 아, 그 윤계상 나오는, 윤계상 나와가지고 뭐 뼈로, 꽝 뼈로 때리고 그거, 그거 아니에요?
어, 그건 저기야, 황해야, 황해.
<laughs> 아, 황했다, 황했다.
황해에서 김윤석이 이게 뼈로 때리는 거고요.
어, <laughs> 어, 예.
윤계상은 장첸은 거기서 오한마, 오한마로 이제 손모가지를 찍었죠.
아, 그래요? 거기서 뭐 화장실에서 그건가?
혼자 왔니?
혼자 왔니?
어, 어, 어.
그래, 싱글이다, 임마, 뭐 그거 아니야?
답답하다 진짜.
범죄도시 투를 영화를 자체를 보면서 리액션을 할 수는 없고 한번 티저 예고편을 보면서 리액션을 한번 해볼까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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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요, 좋아요.
이제 뭐 필리핀에서 여행객을 납치하고 그 여행객의 특수 협박을 해가지고 또 돈을 뜯고 이런 행위를 한 사람의 판결문을 확보해가지고 이 범죄도시 투 예고편을 한번 리액션을 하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그 판결문 내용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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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럼 볼까요?
한번 볼까요? 어, 그죠.
음. 어우, 전형적으로 마동석의 또 등장 모습이에요.
싸움을, 응?
<laughs>
싸움을 내가 옛날에 저렇게 했었거든.
근데,
응.
근데 실제로는 저렇게 빠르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몸이 워낙.
너 납치된 거야.
너 납치된 거야.
어, 납치된 거야.
특수협박이죠?
어.
일단 어디다 가둬놨으면 감금죄고요. 그죠? 아, 형사로 나오는 건가 보네, 마동석이.
아니, 나는 웃긴 게, 마동석은 다 위법성이 좋았구나?
어.
마동석도 여기서 범죄 엄청 저지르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
응.
칼 내려놔.
아.
아유.
오, 재밌을 것 같다.
진실의 방으로. 여기를?
잡아오나 봐. 지금 보니까, 응.
잡아서 조사를 하는데 카메라를 막고 막 때리면서 조사하려고 그러네.
일단 저기 외국, 외국 가가지고 잡아서 한국 오나 봐요.
사실 그런 거 좋아하지 않아요, 저희는. 음.
그래서 여기 또 진실의 방이 또 나오네.
음. 뭐 전체 관람가 심의 규정을 준수했다는데? 아, 예고편만.
음, 예고편만.
아, 그렇게 때리고 패고 이렇게 죽이고 칼로 찌르고 이러는데 전체 관람가는 아닐 것 같아요.
맞다가 죽을 것 같으면 벨 눌러. 느리게 해줄게.
어.
어. 근데 지금 이 예고편을 봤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마동석이네.
음. 그러니까.
<laughs> 협박에 돈을 뜯고 뭐 감금하고 여러 가지 범죄가 막 경합적으로 성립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기본적으로 이제 가장 큰 거는 강도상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특수강도상해.
저희가 그래서 이 영화의 모티브가 됐던 사건의 판결문을 입수해가지고 말씀을 드릴 건데, 사실 이 판결문을 읽어드리는 취지는 뭐 지금 코로나 시국에 그 격리가 풀리면서 베트남이나 필리핀에 놀러 가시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
음. 네.
유사범죄들이 굉장히 난무할 것으로 생각이 들기 때문에 뭐 이러한 이제 사정들이 있으면은 조금은 이제 유튜브 영상 보신 분들은 조심해서 이런 범죄를 당하지 않도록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 말씀드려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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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심하셔라. 음, 음.
피해자가 여러 명이기 때문에 여러 명 피해자에 대한 판결문이 있는데, 좀 일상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여행 갔을 때 마-, 어, 당할 수 있겠다 라는 한 건만 말씀을 드릴게요.
음. 꽤 여러 명인데, 음. 어, 이럴 수도 있겠다. 음, 음, 음,
이천십이 년 삼월 하순경에 포털 사이트에 있는 세부 백배 즐기기라는 여행 카페에서 필리핀 여행을 간다는 내용과 함께 연락처를 남긴 것을 보고서 이제 필리핀 여행을 같이 다니자고 속이고 필리핀 세부시에서 만나기로 약속을 해요.
음, 음.
이런 경우 많죠.
맞아요. 어, 그럴 수 있죠.
그죠?
음,
아무래도 여행 다닐 때 모르시는 분들하고 함께 이제 여행을 하면 즐거움이 배가 돼요, 실제로.
음, 맞아요.
이걸 또 잘못 조인하다 보면 또 이런 일이 발생한다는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사월 일일 경에 필리핀 막탄시에 있는 뭐 상호불상의 비키니바에서 피해자와 이제 가해자가 만나서 세부에 있는 주점 사장이 차로 목적지까지 데려다 줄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유인을 하고 에스유브이 차량에 피해자를 태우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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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피해자에게 무슨 여종업원들이 숙소가 있는데 특별히 한번 보여줄 테니 보고 가라 라고 해서 세부시 막탄섬에 있는 번지불상의 일반 주택으로 피해, 피해자를 데리고 가요.
음, 음, 음,
그곳에 이미 대기하고 있던 이제 피고인들, 범죄자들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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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들이 그 정글도를 들고 피해자의 머리를 치고 발로 옆구리를 차고 칼을 들고 피해자에게 옷을 벗으라고 하고 테이프로 눈을 가리고 양 발목을 쇠사슬로 감아 묶은 후 감금했다.
음, 음. 이야.
어, 이런 상태가 되면 진짜 어떤 누구라도 멘탈이 깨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야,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아?
송 변호사님은 시키는 대로 안 하니까.
어.
어, 송 변호사님 저기 저 뭐 사막에서 낙타 타다가 돈 안 깎아준다고 낙타 뛰어내리고, 어, 어.
나는 그냥 죽어야 돼. 네, 싫어요.
그래가지고 나는 이런 데 가면 송 변호사 옆에, 옆에 있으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협박을 해가지고 반항을 억압하게 한 뒤에 폰뱅킹을 이용해가지고 사백만 원, 뭐 이백만 원, 현금 서비스 받기 위해서 뭐 백만 원, 뭐 엄마한테 전화해서 배를 운전하다가 사고 관련 합의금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천구백만 원 등등 해가지고 오천이백만 원을 뜯어냈어요.
네. 음. 음.
이거는 피해자 한 명에 대한 피해 금액이에요.
그렇죠.
이 범죄자는, 어, 무기징역이나 이런 것까지 받을 정도로 많은 범죄를 저지른 또 범죄자는 아니에요.
음. 그리고 가담의 정도도 좀 낮은 편인가요?
낮은 편의 범죄자가 이 정도면 도대체 무기징역을 받은 놈은 도대체 어떤 범죄를 저지른 거니?
음.
어, 특수강도죄에 해당이 돼가지고 그 법률상 처단형의 범위가 오 년 이상 사십오 년 이하였어요.
음, 음, 음.
결국에는 칠 년형을 받은 건데
근데 뭐 또 일부 합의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굉장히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너무 솜방망이 처벌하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일단은 지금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지시에 따라서 행동한 것만 보, 보이고, 그 다음에 가담 정도가 중하지 않고, 그리고 피고인 이 사람도 다른 피고인으로부터 협박당해가지고 범죄에 가담당했다 라는 내용이 있네요.
음, 어, 어, 음. 아, 그런 것까지.
어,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필리핀이나 베트남이나 어디든 동남아 쪽 놀러 가시면은 많은 분들하고 조인해서 함께 여행을 하고 그렇게 하실 텐데 어떻게 가려내야 될까요?
응, 응, 응. 아, 일단 모르는 사람하고 접선하는 건 별로 안 좋은 것 같고, 어, 그렇죠?
일 차적으로 그렇겠네. 그죠? 어, 개인의 주택이나 그 사람들이 미리 마련해 놓은 뭐 숙소 이런 데는 웬만해서는 가지 마시고, 우리 여행 책자 보면은 항상 있어요.
어, 음, 음, 그렇죠.
뭐 게스트하우스나 민박집이나 뭐 풀빌라든 그 유명한 데가 다 있단 말이에요. 그런 데를 함께 가서 숙박을 하면 위험성을 훨씬 낮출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이제 여행객들 중에는 그게 무슨 여행이냐.
음.
진짜 여행은 발길 닿는 대로 가는 건데, 라고 해가지고 네가 죽을 뻔한 거 아니야.
그렇지. 네. 아, 나, 나 잘하겠다. 정글도로나 위협당하는 거 아니니?
어?
어쨌든 이게 지금 우스갯소리를 할 때가 아니고, 우리 여러분들 여행할 때 항상 조심하시고 이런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항상 주의 깊게 행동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그러니까. 응, 응. 네.
오늘 영상 저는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